김희재 씨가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신곡을 냈어요. 예. 제목이
더블 타이틀인데요. 한 곡은 짠짠짠이라는 곡이고 그 다음에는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곡입니다.
네. 아, 풍악.
네.
오늘 추석 특집인데 우리가 이 노래를 안 들어볼 수 없죠. 안 들어볼 수 없죠. 예, 나오세요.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우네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헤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 쿵짜라자.
야, 이게 김희재. 은가은 씨가 제가 이제 방송 보다가 옛날에 이렇게 누워있다가 갑자기 깜짝 놀라서 일어난 적이 있는데 바람의 노래 부른 적 있죠.
아, 네. 미스트로트 경연에서.
그 저뿐만 아니라 진짜 많은 분들이 놀랐어요. 아, 그거 어떻게 고음을 그렇게까지 내나 해서 제가 아까 부탁을 드렸거든요. 흔쾌히 오늘 불러주시겠답니다. 예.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가자 가자 가자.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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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사랑하겠네.
와, 멋있다. 아, 은가은 씨. 아, 우리 다시 한번 박수. 야. 사실은 저 이거 팀원들이 애지중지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한테 쓰셔도 돼요.
예.
저기
아까 강진 씨한테도 안 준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올라갔으면 좋았는데.
이거 봐요.
박수 치셨거든요.
예, 은가은 씨 어떻습니까? 이 동료들의 희생.
아, 너무 감사드리네요. 저는 솔직히 처음에 이제 또 우리 김희재 군이 말을 했을 때도 정말 기대 안 했다고 <laughs> 하셨잖아요.
네.
진짜 1도 기대 안 했어.
예.
확인 사살.
희재 씨가 계속 얘기하는 게 일도 기대 안 했다. 이런 거예요.
왜 그랬어? 평소에 그렇게 말하는 거나 이런 걸 들어보면 별로 교양 있어 보이진 않아요.
네. 전혀 없고.
제발. 저 보세요. 이렇게 짝다리 듣고 삿대질 이렇게 하잖아요.
예.
별로 교양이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단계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이것도 경력인 것 같아요.
아하. 그래요.
살아온 세월이 조금 있다 보니까.
잠깐만, 두 번 죽이는 건가요?
예.
교양이 있다 보니까.
아, 칭찬이에요. 교양하고 한 필요 없어. 칭찬이에요. 칭찬이에요.
나 칭찬, 칭찬.
예.
나 그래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화이팅.
제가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케이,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우리 또 추석인데 한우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우 가죠.
<laughs> 10단계 갑니다.
조선말 큰 사전 청마도 직지 심체 요절 압권 퀴즈 대왕이다.
자, 이거 말이죠. 뭐 추석 특집이니까 오늘 뭐 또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오셨으니까 그냥 즐겁자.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은가은 씨가 올라가고 기분이 어떻습니까?
10단계까지 왔으니까 한번 우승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아유, 완전히 추석의 기운이 보니까 한국 팀한테 있는 것 같아요. 두 명이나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오래간만인데.
예. 그렇죠.
그 기운을 살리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 정해야 될게요. 먼저 퀴즈 푸실 분 누굴까요?
자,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이 분위기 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희재 씨가 그냥 하겠습니다. 그러면 은가은 씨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두 사람이 도전을 하는데 김희재 씨가 맞히게 되면 두 박스. 근데 떨어지죠? 그러면 다음 사람이 올라가서 또 도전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한우가 한 박스가 줄어들죠. 거기서도 우승을 못하면 대한외국인 우승으로 끝이 납니다.
김희재
화이팅!
자, 희지야, 내가 가르쳐준 대로만 해.
풍악을 올리지.
내가 가르쳐준 대로만 해. 그대로 해.
자, 예.
뭘 알려주셨어요, 선생님?
내가 가르쳐준.
뭘 알려주셨어요?
한가위 기분을 완전히 만끽할 수 있을지 그 마지막 초성 퀴즈 바로 드리겠습니다.
떨려.
소설가 김승옥이 발표한 이 소설은 소설 속 주인공이 어떤 가상의 도시에서 2박 3일간 머물렀을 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소설 속 문장을 보시고요. 초성에 들어갈 말을 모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야.
자, 문제 나갑니다. 자, 이것에 명산물이 없는 게 아니다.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그것은 이것이다. 아침에 자리에서 일어나서 밖으로 나오면 밤 사이에 진주해온 적군들처럼 이것이 이것을 빙 둘러싸고 있는 것이었다.
이거 읽었어요.
이것이 이것을 빙 둘러싸고 있는 것이었다. 선생님이 지금
외국가 명장을 빙 명장인가?
이것은 외국이다. 명장이 명산물이 없는 게 아니다.
명장 아닌 것 같은데.
자.
아는데.
아, 로얄록 선생님이 지금 뭔가 감이 잡힐 듯 안 잡힐 듯 하신 것 같습니다. 머리를 감싸셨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미음 지읒 그리고 이응 기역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정답.
자! 이렇게 나오는데요.
정답.
자! 로얄 선생님 정답이 주셨습니다.
어머.
로얄 선생님 정답이 주셨습니다.
어?
정답은요?
첫 번째는 무진.
무진.
첫 번째는 무진.
무진.
무진?
두 번째는 안개.
안개.
안개가 무진을.
안개가 안개가 무진을.
맞는 것 같은데?
로얄 선생님. 정답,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뭐 이거?
이야.
대박.
이게요. 아니, 어떻게 알고 계세요?
그 무진 기행은 생각이 나는데.
무진기행 맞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그 산업화하는 과정에서 앞에 안 보이는 그 안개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
맞아요. 예, 예.
언니, 언니, 언니.
그래서 그걸
아.
언니.
예.
스포로 돌아간다.
그렇죠. 아니, 김희재 씨, 감이 안 왔습니까?
저는 우주.
그래.
아, 무주.
우주에는 명산물이 없는 게 아니다.
아하.
그것은 아군이다.
아군.
아, 적군들처럼이라고 해서.
무주에 있는 것은 아군이다.
네.
적군이니까.
예, 이 무진의 배경이 된 곳이 이제 전남 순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한국 문학이나 영화, 드라마에서 이제 자주 등장하는 그런 지명이 됐습니다. 자, 김희재 씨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 내려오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선수 교체입니다. 은가은 씨 올라갑니다.
아, 어떡해.
예.
자, 화이팅, 화이팅!
수고했어.
화이팅!
수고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이제 무명 생활을 한 15년 정도 <laughs> 했었다 보니까 친척분들 다 이제 모여 있으면은 뭐 그래서 뭐 방송에는 뭐 언제 나오노?
올해도 못 봤다 너를 방송에서.
아, 정답!
아, 깜짝이야. 이걸 이거 알아요?
대박! 정답! 애타다!
애타다! 정답입니다. <laughs> 정답입니다. 입니다.
길산사?
정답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살 해주세요.
<laughs>
생각할 기회만 주세요.
바짝 긴장을 하십니다. 아까랑 달라요.
네. 아, 희재가 할 줄 알았는데 그 모든 부담이 저한테로 와가지고 지금.
예. 아, 그렇죠.
화이팅!
희재가 해줬으면 좋았는데.
예. 또 명절인데 또 한우 한 박스씩 갖고 가야 되는데.
자, 이제는 한우는 한 박스입니다.
예. 한 박스라도.
로얄 선생님, 욕심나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욕심보다도 좀 부담스러워요. 한 사람은 이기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두 사람은 이기는 거는
네. 아하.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완전히
아, 교수님이시면 할 수 있어요.
그 운이 99.99 해야 돼요.
아하, 그렇군요.
예.
오늘의 우승팀을 가리게 될 추석 특집 대한외국인 마지막 문제. 먼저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와, 이게 너무 사진은
보시죠.
사진을 보고. 아하.
자, 이것은요.
언니.
자, 이것은요. 1871년 흥선대원군이 서양 세력의 침략을 경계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 세운 비석인데요. 서양으로부터 우리의 것을 고수하려는 의지가 강했던 흥선대원군은 병인양요, 신미양요를 치르면서 서양에 대한 경계심이 높아졌고요. 이 비석을 통해 서양과의 통상 수교를 반대하는 쇄국 정책을 백성들에게 널리 알렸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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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급변하던 구한말 당시의 상황과 쇄국의 의지가 담긴 이 비석, 과연 뭘까요? 자, 이 비석의 이름을 맞추면 됩니다.
자, 앉으시죠, 앉으시죠. 어차피 이게 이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건 말이죠. 비석이니까 땡땡비 세 글자입니다.
B로 끝나지.
조선 후기에 배운, 저 다 배운 건데요.
지식자랑.
네.
우리가 들으면 알아요. 아, 그렇구나, 이게. 자, 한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물리칠 이것, 화활 이것, 그리고 비석 비.
정답?
물리칠 땡. 자, 은가은. 정답은요?
다 가르쳐줬네.
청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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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화비?
청화비?
청화비.
아닙니다. 와우! 거의 다 나왔어요. 자,
싸울 때?
지금 말이죠.
아, 근데 교수님 모르시는
지금 말이죠.
아시는데 봐주시는 것 같아요.
물리친다는 거에서
정답 정화비?
정화비. 정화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하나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하나
정답 창화비? 정답 창화비?
창화비 아니에요.
선생님들 뒤에 주세요.
자!
아, 정답 전화비!
자!
아, 정답 전화비!
전화비 아니에요.
이 의지, 승부욕, 승부욕.
전화비 아니에요.
선생님.
전화비 예, 자, 로얄 선생님.
선생님.
예, 자, 로얄 선생님.
창화비.
창화 아니에요.
창화비.
창화 아니에요. 자, 두 분 말이죠.
받침만.
청화비.
네.
그리고 첨화비.
네. 아.
받침이 틀렸다는 겁니다. 첨은 미음이 들어갔죠?
정답.
예. 첨은 미음이 들어갔죠?
정답.
예. 자.
천화.
정답.
천 아닙니다.
천화.
정답.
천 아닙니다.
정답 척화비. 정답 척화비.
은가은.
정답 척화비.
척화비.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척화비예요. 아, 근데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예.
나는 그 아니 싸워야 된다고 했을 때 전쟁만 생각나는 거예요.
아하.
그렇게 해가지고 이
물리치다.
물리치다, 배척한다고 하잖아요. 예, 척. 자, 이렇게 해서 추석 특집 우승자 은가은 씨입니다.